저희 지금 택시를 잡았습니다. 택시!
민지는 어디 갔지? 편의점에.
편의점.
바이.
아.
놀랍게도 아무도 없습니다.
잠시만요.
So cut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왜 노루패스 안 찍으시지?
<laughs>
저 노루백신.
노로 백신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어서 이렇게 뛰돌 수도 있다, 내가.
<laughs> 지금 믿기시나요? 이제 믿기시는 건가요?
아니요, 아직 안 믿겨요.
Let's go 합시다.
공항이 어디냐?
야, 영인아, 여기 숨었어?
우리나라, 어, 진짜 귀엽다.
<laughs>
언니, 곰돌이 좋아하는.
Say hello.
귀여워.
이제 좀 실감이 나시나요?
아직이요. 아직 와이파이가 안 왔거든요. 저는 안 빠졌다고 했지만 알게 모르게 빠진 것 같아요.
쿠키. 뭐가요?
뉴진스에게. 하지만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왜냐면 아직 쌀국수를 먹지 않아서.
<laughs> 언제 실감이 나는 거야?
<laughs> 쌀국수 먹었을 때 실감 날 거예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베트남에 왔고요.
네, 그래 불렀어요.
택시 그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호객꾼들을 물리치고 저희끼리 지금 저희 뒤에 호객꾼들이 있거든요.
왜냐면 저희한테 킹이 있거든요.
네, 이분이 다 알아서 해주셨습니다.
네.
Let's go. 우리가 외치던 건 No!
No way.
No, no, no.
네가 만든 쿠키 먹으러 갈 겁니다.
이 배고파.
영인아, 이거 여기다 핸드폰 잃어버린다?
저희는 탔고요. 어, 네.
핸드폰 잃어버리면 안 돼요, 영희씨.
내어줬어요.
저희는 지금 다른 관광객분을 전화로 알려드리는.
네가 만든 쿠키. 이상한테 알려드려서 이렇게 찾아가는 서비스를 저희는 일단 착함 일 도움일 했습니다.
야, 그 사람도 웃었겠다.
그니까.
그 사람도 웃었어?
아, 네, 저 기사님이 아니라 관광객인데요.
그랬더니 뭐래?
<laughs> 아, 네.
이게 무슨?
이러시고.
<laughs> 아, 네.
자, 이제 밥 먹으러 let's go.
Let's go.
음, 우리 저기가 나온다.
오, 너무 예뻐.
우와, 진짜.
웬일이? 진짜?
웬일이?
웬일이야, 너 진짜 베트남이다, 여기.
이제 실감이 나시나요?
저, 너무요.
호텔에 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일찍 와서 짐 두고 다시 나가야 해요. 우리 한 시장 갈 거야, 영인아?
응.
<laughs>
터치패드 스타일인가 봐요.
Yes.
아, this one, 아, 고수? Yes. 아, 고수 no. No, yes. This one and 반새우 one. Yes. And this one and one morning glory. And uh, one peach tea. 아, one peach, peach tea. Ice. Peach one. Yes. One and tiger beer one. One, two, yes.
우와.
이성기처럼 따라주지. 먹어볼까요?
네. Cheers. 짠. 오, 맛있다. <laughs>
Bitch.
맛있잖아, 맥주. 진짜 맥주 개 맛있다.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I love it.
이게 진짜 맛있다.
I love it.
음. 밥 먹을 때 하나씩 더 시켜야겠다.
그러게.
<laughs> 식전에 다 먹었네. 이게 뭐야?
어,
모닝 글로리랑 계란밥이네.
와, 맛있겠다.
와, 모닝 글로리.
나 모닝글로리 처음 먹어봐. 아직 다 안 나왔습니다.
오, 다 나왔네.
Thank you. 오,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이게 뭐야? Rice paper야?
어.
아, 이 싸먹는 스타일.
응.
우와, 속속히 나오는 요리들. 완전 친절하시게 지금 만들어. 오, thank you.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완전 바삭바삭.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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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이거 한 입에 이거 먹어.
송끄란을 한번 먹어, 송끄란?
모닝 글로리 뭐.
모닝글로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먹어볼게.
음, 음, 마늘 맛 나.
진짜 맛있지?
응, 갈릭이네.
응.
음, 이거는 뭐야?
어머, 이거 fish sauce.
아.
음,
냄새만 그렇고 맛은 있어. 개 뜨거워.
와, 진짜 맛있다.
그거 개 맛있어.
음,
와, 요리 진짜 내 취, 내 취다.
음,
음,
아, 진짜 진짜 취향 저격이야.
쌀국수 진짜 개 맛있다.
음.
아, 진짜 맛있다, 이거.
밥 위에 얹어서 먹어보고 싶은 느낌?
아, 진짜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쌀국수 먹어볼게요.
음, 음.
모닝글로리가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는데? 대체 온 거 같아, 이제 드디어.
드디어.
역시 쌀국수다.
이건 이제 한국 사람 좋아할 것 같아.
여기는 맥주 마시는 거.
음.
맥주 하나 더 시켜. Thank you.
Tiger beer one. 네.
아, 쌀국수 진짜 맛있다.
와우.
음.
누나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쌀국수 먹어봤어? 쌀국수 진짜 맛있어.
음. 진짜
와, 맛있다, 쌀국수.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모닝글로리 진짜 맛있다.
그지?
응.
음! 고수 한번 먹어봐야겠다.
<laughs>
어.
왜, 어떤데?
괜찮은데?
이상하진 않지 않아?
음. 초토화가 됐습니다.
너무 맛있죠, 여러분?
네, 짱이에요.
네. 어! 저희 지금 오토바이 샵을 걸어다니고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서 제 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저희는 한시장에 왔습니다.
네, 굉장히 더워요. 근데 재밌어요. 왜냐면 배부르거든요. 저기 갈래?
저희가 사자.
응.
아, 오만?
오만?
에이구.
에이구.
저분 너무 막 깎아가지고.
어?
코끼리만 있는 거 없나? 아까처럼? 코끼리, 코끼리.
어, 네.
맞지.
아, 여기도 있대.
아.
저희 지금 콩커피 먹으러 가고 있나요, 여러분?
네?
콩커피?
Excuse? 익어버릴 것 같아.
지금 삼십육 도? 칠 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빨리 먹고 집에 가서 수영은 무슨 샤워나 하겠습니다.
수영해야 돼. 망고.
한가한 데로 왔네? 한 바퀴.
저희 지금 콩커피를 마시러, 여기 카페 이름이 뭐야?
콩커피.
콩커피에 왔고요.
콩카페.
콩카페에 왔고요.
커피인가?
그 뭐시기냐?
호박.
한시장?
예.
한시장의 냄새에 진짜 경악을 했습니다, 저희가. 아, 그 젓갈 냄새가 아직도 내 코를 적시는 것 같아.
대박이지?
진짜 대박이야.
먹고 바로 그래 타고 리조트 가나요?
콩커피를 먹고 있습니다. 라임 주스 시켰고요. 영인씨.
제가 먹어봐도 될까요?
전에 연장자인 my sister이 먹겠습니다.
라임 냄새가 나?
잘못 나온 거 아니야? 코코넛 주스로?
그니까.
맛있어?
셔? 시구나.
You can take this.
Thank you.
콜라임 향 나.
오, 클라임 피지오?
너네가 좋아할 맛.
Good.
음, 맛있는데?
어, 클라임 피지오 스무디로 만든 것 같지 않아?
탄산 없고.
어.
어, 내 스타일은 아니다. 젠토르 몬스터루.
내가 만든 쿠키. 그냥 이거 진짜 그냥 마셔보라니까. 씹지 말고.
라임 주스?
씹지 말고 그냥 마셔.
마셔야 돼. 씹으면 너무 쉬워.
I can't take this.
그 껍질을 씹으면 안 돼.
근데 이 껍질이 뭐야?
라임.
라임 껍질 같아, 진짜. 귤 껍질 같이.
배 아파 그런 거 아니겠지?
I love lab.
어, 더워 죽을 뻔했어요.
이제 집에 갑니다. 집이야, 기다려.
실감이 나시나요?
네.
여행에 온 실감?
실감이 뭐죠?
Hey, hey.
아, 여기가 우와, 완전 깨끗하네.
Thank you. 신발 신고 들어가?
엄청 좋다. 어?
예?
Yeah, so you can see our swimming pool here.
예.
음.
Uh, just cross the road, we are.
인센스를 피우는 영희. View가 너무 좋네요.
좋다, 진짜 좋다.
내가 만든 쿠키, 쿠키, 쿠키.
<laughs>
<laughs> 여기 약간 쿠키 무대 세트장 같지 않아?
음.
약간 막 이러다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와, 쿠키몬스터님 안녕하세요.
쿠키 몬스터요?
야시장에 가는 중.
가겠습니다. 어, 선글라스 팔면 좋겠다, 야시장에.
내 시장에 선글라스가 안 팝니다.
이 앞머리 꺼내는 거 어때요?
앞머리 꼬는 건 매우 별로네요. 다시 넣어주세요.
네. 네.
저희는 G층에 도착해서 이제 Let's go.
여기를 찍어. 동영상, 동영상 어 찍어.
용다리야? 우와. <laughs> 근데 그냥 다리인데? 한강입니다. 한강. 베트남의 한강. <laughs>
여기서 사 먹는 거야.
물이 나오네요. 예헤이. 와.
네.
베트남 거리 걷는 느낌이 어떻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만든.
안녕하세요. 내가 만든 쿠키, 쿠키, 쿠키.
오! 저희는 수영하러 갑니다. 호호호호호. 물안경 챙겨가지고 갑니다.
갑니다.
앞에는 바로 바다입니다. 오!
<laughs> 저희 지금 야식을 시켜 먹으려고 십오만 동을 준비해놨습니다. 따단. 지금 그랩 오토바이 기사님이 오고 계시고요.
여기 보시면 베트남 저는 여기에 빈 공간이 있어요.
이 젠트루 몬스터가 갑자기
되게
쿠키 몬스터. 내가 만든 쿠키.
다 먹어야지.
뒤에 어머, 뒤에 속옷이 너무 안돼!
왜? 아, 다 먹었어.
이건 못 쓰겠다.
모자이크 처리하면 되잖아, 모자이크. 가자.
진짜.
어, 바이.
바이. 돈 줬어?
어. 거스러서 주려고 했는데 그냥 우리가 bye 해버리니까 어쩔 수 없어.
어, yes. 우린 쿨한 Korean이 된 거야.
사실 우리 호구라 생각하면 어떡하지?
아주 유명한 닭튀김과 뭐죠?
그 반미, 반미를 꿀에 적 이렇게 해서 튀긴 그 백종원 선생님이 꼭 먹으라고 한 거를 민지 언니가 추천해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해왔습니다.
반미 꿀. 네. 예!
예.
수영하고 먹는 밥은 꿀맛.
Yes. 그리고 맥주랑 망, 망고도 있습니다.
오. 스물두 살의 패기 넘치는.
Yes.
예.
Yes. Yes.
예. 어머. 저희는 천사답게 저희 방에도 천사랍니다. 야시장 닭튀김이었나?
어.
반미, 반미 꿀볶음. <laughs> 너 것만 닦은 거야?
뭘?
이거 맥주.
짜줘.
제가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입구 닦았냐고? 다 닦은 건데?
음!
뭐야?
음.
<laughs>
짜줘.
근데 이게 약간 좀 짜가워요.
왜 맛있는데?
난 완전 달 줄 알았어.
근데 생각한 만큼은 아니다, 맞지?
응.
이게 왜냐면 포장해서 그래. 거기서 먹으면 엄청 바삭바삭할걸?
아, 습기래. 이거 왜 소스는 안 했어? 아, 이거 못하겠어, 여기나.
야, 오빠 잔다. 나 나중에 붙임머리 이거 떼줘.
그래.
빵 맛있네. 계속 먹다 보니까.
응.
밥 같아.
어, 이거 아까 그 우리가 문어 찍어 먹은 소스 아니야?
응.
아, 맞아.
Sweet chili sauce.
여기에 밥, 이거 찍으면 맛있겠다.
아.
이거 일세 바로바로 버려버리자, 얘들아. 응?
소금은 남겨놓자.
이것도, 김치도. 이런 거 다 버려.
오.
버려, 버려!
깔끔 떠는 수영이 있어?
도대체 무슨 리액션을 원하시는지.
어? 그거 내 받침대였는데 젓가락 받침대.
어?
잘 먹겠습니다.
자, 여기서 let's eat! 어때? 찍어 먹으면?
음.
맛있지?
음.
이 소스가 맛있어.
아, 이거 고추 소스 아니야? 아까 그거 문어?
음, 맞아.
아야, 그거 휘어.
진짜 맛없었지?
응.
난 봉을 먼저 먹어봐야지. 뭐야?
머리카락.
아!
여러분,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자, 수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전 책도 읽을 거예요. 호호호호.
저는 술 먹을 거예요.
나도. 아, 진짜 덥다.
도마뱀이다.
헉, 도마뱀이다.
와.
우왕. 오. 너무 좋네요.
봐.
완전 좋다, 그지, 영인아?
너무 좋아. 미치겠어. 미치겠어. 미치겠어.
미치겠어 내가 왜.
와, 좋다. 오늘 잘 보여.
아, 진짜 너무 좋다. 이러다 핸드폰을 놓치면 전 지읒이 되겠죠? 저희는 점심으로 칵테일이랑 피자를 먹을 겁니다. Thank you.
Thank you.
저는 모히또를 시켰습니다. 술판을 벌이는 코리안.
한국인은 역시 술이지.
야미다, 야미. 진짜 야미다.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여러분, 수영 먹방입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고 진짜 행복해요.
음.
야, 거기에 맥주 먹어라. 짠!
Cheers.
짠!
여러분, 저희 세 명은 무슨 관계일까요?
왜?
맛있어?
어? 나 치즈가 다 떨어졌어.
내 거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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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치즈 없이
나이스.
제발 그거 내가 먹을래, 그럼.
먹었어. 왜? 아, 맞다.
나 치즈 없는 게 좋으니까.
어머, 아, 너무 뜨거워서 못 먹겠어.
러블리.
엄살 보이 그만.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다. 이게 점심이야.
음, 이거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당연하지. 점심 먹을 때가 됐지, 근데.
응. 음, 토마토가 맛있다, 올려진.
음. 마르게리타.
음, 와. 나 빵 개맛있, 개바삭바삭해.
그니까, 완전 바삭하다. 찍어 먹어.
오.
맥주 대박.
와, 그거 내 건데?
어? 어떻게 먹어버렸어.
내가 이거 먹을래.
음. 비 온다.
우와, 많이 온다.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오, 비가 너무
미쳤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태풍이 와서 저희는 수영장에서 구해왔습니다. 책이랑 카메라를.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스콜인가봐요. 다낭에 갑시다.
아니 아니. 어디 가지 우리? 올드타운.
올타운.
이제 let's go.
Let's go.
이제 let's go.
Go.
Let's go. Let's go. 오늘 뭘 먹을 것이죠?
오늘 일단 바닷가에 있는 펍도 가고 월드타운 가서 반미도 먹을 거예요.
반미 먹을 거예요. 올드타운 가서.
Real 반미.
저희는 지금 다운타운에 거의 다 왔습니다.
올드타운이라고 했나요?
아, 올드타운에 다 왔습니다.
타운이라니까
다운타운은 blue라고요.
당신 블루야?
죄송합니다.
넌 나의 다운타운 baby야.
다운 baby야.
아이.
가서 반미를 바로 먹을 겁니다. 호호호호.
반미 조져 조져.
올드타운에 입성. 우우우우.
예. 오자마자 맞았습니다, 준걸님은.
오자마자 음 바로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여기 약간 그거 같네요. 일본의 그 거리 아시죠? 옛날에 일본 여행 갔을 때 그 거리 같네요, 일본에.
저는 몰라요.
좋아요.
야, 뒤 오토바이 온다.
오토바이 조심하세요.
오, 무서워.
소매치기.
이러다가 내 소매치기 당해. 이거 꽉 잡아야 돼.
이렇게 꽉 잡아야 됩니다, 핸드폰을 이렇게.
진짜로.
왜냐면 저희는 핸드폰이 손에 없으면 불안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뭐 타는 건가?
어.
어떡해, 나 핸드폰 뺏길 것 같아. 넣어야겠어. 여러분 bye. 저게 일본 다리라고?
어, 일본식 다리야.
저...
여기가 이 강 하나로 옛날에 중국인들 마을, 일본인들 마을 이렇게 있어가지고 둘이 교류를 하려고 저
아...
아.
다리를 만들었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오, 전문가시네요.
그래서 이게 투본강이야, 투본.
투본?
아, 너무 귀엽다.
투본강.
어, 멋있네요.
많이 걸었다, 우리.
거의 다 왔어?
응, 거진?
정신이 아. 없습니다, 여기는. 어, 물, 물. 민지야, 물 앞에 물. 거의 다 왔지, 누나.
응.
Are you okay?
빰빰빰.
슬리퍼에 양말을 신은 누나가 아주 잘 다니고 있습니다. 응?
도착이야?
다 왔다.
와, 여기 flower 꽃가게도 있고요.
네, 스파집 아닌데? 여기라고? 여기는 아주 덥습니다, 여러분. 추천 메뉴를 찾는 민지와 누군가와 계속 연락을 하는.
인스타그램.
Oh my god. 소스가 맛있다고 하는데 전혀 oh my god.
Wow.
먹어보고 싶지 않게 생겼어.
만 육천 동. 십만, 십육만 동.
십육만 동, 오케이.
십육만 천 동? 아, 십육만 동.
만동이 한국 돈으로 오백 원입니다.
잠만요. 그럼 이것도 영 지우면 내가 계산한 거에 맞돌렸어.
역시 움직이는 슈퍼컴퓨터.
팔천 원! 이렇게 했는데 팔천 원?
대박적.
맛있겠다. Thank you. 여기는 맨손조리고요.
위생, 원래 이런, 이런 데가 맛있는 거 알지?
아이스박스 콜라가 나오네요.
어, 그럼.
아, 예, thank you.
아,
Thank you.
그래? 맛있어. 맛있어.
음.
있어, 언니.
와, 진짜 오렌지다.
빵 바삭한 거 봐. Thank you. 이거 사진 찍었어, 준혁아?
안 찍었어, 안 찍었어.
빨리 찍어. 뭐 하는 거야? 빨리 모아서 찍어, 모아서.
오케이. 먹어봐도 돼?
응.
와우.
빵 뒤집어지지?
음. 음.
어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음.
뭐야? 뭐였어? 응? 달걀 구웠어? 아니, 오이 하나.
이게 무슨 맛이지? 약간
달걀가 다 고수라서.
음.
고수를 빼니까 오이밖에 안 나오는 거야. 어, 너무 맛있다, 빵.
아, 불고기 맛 나. 카레 불고기. 오, 예쁘다, 꽃. 귀여운 거리구만.
먹어도 되나요?
네, 저희는 너무 더워서 콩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네. 주세요. 아, 쏘리. 내가 짜증냈어.
That's okay.
It's okay.
문제 없어.
어? I'm okay.
문제 없었어. 아, 우린 몰랐어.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맞지?
내가 만든 쿠키.
쿠키만 계속 부르셨어. 내가 만든 쿠키 이렇게. 어, 저 너무 힘들었습니다. 여러 흥정을.
근데 저는 정말 재밌었어요.
흥정을 버틴 우리 세 명.
파팅.
바이.
파팅이다.
무슨 노래지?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어? 나나나 뭐지? 제목 뭐지? 누구 노래지?
비슷해. 별이 빛나는 밤이야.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걸 왜 모르시나요?
자, 이번 미니게임의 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민지입니다.
여긴
예.
우! 저희는 비치 클럽에 왔는데요. 비치답게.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Oh my god. 저희도 직접 디제잉을 하고 계세요. 마치 누가 한 입 먹은 것 같은 칵테일.
아, 바닷가로 걸어 나갈 수 있어?
춤춰. 가자 얘들아.
그래, 가자. 얘네가 너무 눈부셔 저희가 뛰어야 되겠다. 예.
호텔로
고고링.
무사히 도착.
도착. 타이거 맥주가 진짜 맛있지 않았어?
어. 근데 아무것도 맥주 우리 안 먹어봤어, 이거 말고.
아, 아까 아까 마트에서 십칠
여러분, 저희가 떡볶이를 했는데 떡볶이 탕이 됐는데 베트남에서는?
한강인데 한강?
이게 뭐야?
응. 한 리버인데 한 리버?
드셔보세요.
내가 먹어. 아, 어.
별로야?
고무 지우개 먹는 느낌?
잘 가. 저는 새벽 수영을 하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밤에 야식을 먹어서 소화가 안 돼가지고 수영을 했어요. 여러분, 아침에 저희를 깨운 즐거운 성대한 파티가 보이네요. 지금 새벽 여섯 시인데.
정말 대단한 바람력입니다. 졸려 죽겠네요. 돌아온 조식 타임.
아, 만두.
만두. 저희는 이제 bye 다낭 bye.
Bye. 나, 나트랑으로 갑니다. 가기 전에 마담란 먹고 갈 거예요.
예헤, 한 번 더 먹는 거지. 지금 오늘은 이 층으로 갑니다.
우리 진짜 천천히 오랫동안 먹어볼래?
어?
천천히 오랫동안 먹어볼래?
그러자. 왜냐면 우리 시간이 많으니까. 오호. 죄송한데 메뉴판 좀 넘겨주시겠어요?
여기 있다, 진짜. 이거 먹자, 이거.
저희 오늘 분짜를 먹을 겁니다.
그거 맛있대, 그거 진짜 맛있대.
분짜입니다.
야, 맛있겠다. 진짜 맛있는데? 나 분짜 진짜 먹고 싶었는데.
음, 야, 이거 쌈무 같아.
응?
쌈무 같아, 이거 뭐.
소스가 맛있다.
음.
음,
Thank you. 신기한 맛인데 완전. 아, 밥도 나왔다.
갈비는 아닌 것 같은 느낌? 이게 맛있네, 모닝글로리가.
음.
마늘 맛이 나.
음.
마늘맛 모닝글로리 아니야?
음. 모닝글로리 마늘 볶음.
음.
맛있어?
음.
음. 감사합니다, 형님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완전.
람지. 저희는 지금 스타벅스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But nothing for myself. You are no one else.
가사가 맞는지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너는 라라.
<laughs>
Day one, yeah. 나는
여러분 이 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Bye. 스타벅스에 도착. 어, 무서워. 오. 와, 여긴 친절하게 직원이 다 설명해 주시네.
그러게.
No cross size two and choco coffee. You for here take away?
Yes.
Here. Okay. Here you are.
여러분 베트남 여행하실 때 꿀팁이 이런 동지갑을 만드셔서 다니면 진짜 편합니다. 샤란. 여러분 저희는 시간이 좀 남아서 몰에 왔답니다.
Shut the fuck up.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베트남의 식료품점에 왔습니다. 신기한 물건이 많네요. 롤케이크.
어, 이거 뭐야? 도라에몽 라면?
No.
여러분 저희는 지금 다낭 공항에서 나트랑을 가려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영인아 여기 봐. 입구가 두 번이나 바뀌어서 다시 내려가고 있죠.
네네.
이건 마치 똥개 훈련을 시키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왜 바꾼 거지?
그쵸?